방금 그 여론조사 결과에 보면은 전부 다 이재명 대표한테 약간 지는 듯한 그런 모습 나오지 않습니까?
예.
그 이유는요. 지금 민주당 입장에서는 후보가 확정돼 있습니다. 이재명 대표 말고는 다른 사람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. 하지만 지금 국민의힘 입장에서는요. 후보도가 누가 될지 전부 다 예의주시하고 있고 아직 확정되지 않았습니다. 그러니까 지지하는 어떤 마음들이 전부 다 흩어져 있는 거죠. 만약에 국민의힘에서 후보 한 명이 선출되지 않습니까? 그러면 신속하게 결집할 것이다.
예.
그렇게 보고요. 또 대선하는 과정에서 대선의 큰 테마가 무엇이냐. 이거에 따라서도 상당히 다 갈릴 것이다. 그러니까 개헌이라는 것과 그다음에 미국이냐 중국이냐 과연 우리나라가 앞으로 어디와 손을 잡을 것이냐 이런 큰 주제가 확정이 돼서 제대로 논의가 된다 그러면요. 아마 서로 굉장히 치열한 그런 지지율 나오지 않을까. 이준석 대표에 대한 이제 평가는 막 상당히 갈립니다. 하지만 엄연한 사실은 인정할 수밖에 없는 사실은 적어도 3, 4%의 지지율은 갖고 있다. 따라서 우리가 만약에 이번에 대선을 치르게 되면 지난번에 0.73%로 포인트 차이로 승부가 갈렸습니다. 그렇다면 이번에 더 치열하거나 1% 내외에서 승부가 갈릴 가능성이 있습니다.
예.
따라서 이준석 의원이 만약에 막판에 우리한테 넘어와야 되는 상황이 온다. 그러는 경우라면 저는 한 가지밖에 없다고 보는데 우리가 낸 후보와 이재명 대표와 지지율이 비슷한 상황이 되면은 아마 이준석 대표가 우리 쪽 넘어와서 국민의힘에 손을 들어주는 그런 상황이 반드시 생길 수밖에 없을 것이다.
국민의힘에 넘어가겠습니까? 사정을 해도 안 갈 것 같은데요.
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독주 체제가 계속해서 굳어지는 것 아니냐 이런 분석이 있습니다. 양자 대결 추이를 살펴봤을 때 국민의힘 그 어느 후보와 붙어도 과반의 득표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조사 결과가 나왔는데 이승훈 부위원장님, 당내에서는 자신감이 계속해서 이어질 것 같습니다.
자신감이 있을 수밖에 없죠. 일단 국민의힘이 밭이 너무 안 좋잖아요. 원래 밭이 좋아야지 식물이 잘 자라는 건데 지금 뭐 무능하고 무책임하고 갈등만 일으키고 있는 국민의힘이기 때문에 어떤 좋은 후보가 나온다 할지라도 민주당 후보에게 이기기는 어렵다. 그리고 그 지금 후보들 면면이 보면 윤석열 정부에서 나름대로 호의호식한 분들인데 결국 윤석열 정부가 파국에 이르고 파면되는 데 있어서 막을 수 있는 역할을 하지 못했잖아요.
예.
그런 측면에서는 역량이 부족하다는 것이고 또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는 그 무죄 판결들이 다 속속들이 나오면서 과거 악마화했던 것들이 이제 씻겨져 나가고 있고요. 그리고 지금 이 시기에 압도적인 다수 의석을 가진 국회와 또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된다면 신속하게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원동력이 생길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리고 3년 동안 망가진 이 경제를 회복하는 데 있어서는 좀 적합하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민주당이 꼭 유능하고 책임 있는 그런 모습으로 대선에 승리해서 이 위기를 이겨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.
반대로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남은 50여일간 뭐라도 해서 좀 균열을 내고 이 지지율을 줄이겠다는 여러 가지 전략을 갖고 있을 텐데 이 와중에 거론이 되고 있는 게 또 이제 단일화 전략 중에 하나죠. 보수 진영의 단일화 러브콜을 받고 있는 이준석 의원 이야기를 좀 해볼 텐데 이런 여론조사 결과가 있습니다. 이준석 의원에 대한 지지층이 스윙 보터가 될 수 있다. 그러니까 이재명 전 대표와 맞붙었을 때 이를테면 김문수 전 장관이 후보가 돼서 맞붙는다라고 하면 또 지지하는 쪽이 달라질 수 있고 다른 후보들이 맞붙는다라고 했을 때는 국민의힘 쪽으로 좀 돌아설 수 있다. 이렇게 막판 스윙 보터가 될 수 있다는 그런 분석이 여론조사 결과를 통해서 나왔습니다. 자, 만에 하나지만 김문수 전 장관으로 후보가 결정이 된다면 국민의힘은 그러면 단일화 시도 안 할 건가요? 어떻게 보세요?
이재명 대표를 막을 수 있고 그리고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시장 경제로 나아가기 위해서라면 우리는 뭐든지 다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다.
예.
이준석 대표에 대한 이제 평가는 막 상당히 갈립니다. 하지만 엄연한 사실은 인정할 수밖에 없는 사실은 적어도 3, 4%의 지지율은 갖고 있다. 따라서 우리가 만약에 이번에 대선을 치르게 되면 지난번에 0.73%로 포인트 차이로 승부가 갈렸습니다. 그렇다면 이번에 더 치열하거나 1% 내외에서 승부가 갈릴 가능성이 있습니다.
예.
따라서 이준석 의원이 만약에 막판에 우리한테 넘어와야 되는 상황이 온다. 그러는 경우라면 저는 한 가지밖에 없다고 보는데 우리가 낸 후보와 이재명 대표와 지지율이 비슷한 상황이 되면은 아마 이준석 대표가 우리 쪽 넘어와서 국민의힘에 손을 들어주는 그런 상황이 반드시 생길 수밖에 없을 것이다. 그렇게 생각하고요. 또 그렇게 또 하는 게 맞고요. 또 하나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아까 방금 그 여론조사 결과에 보면은 전부 다 이재명 대표한테 약간 지는 듯한 그런 모습 나오지 않습니까?
예.
그 이유는요. 지금 민주당 입장에서는 후보가 확정돼 있습니다. 이재명 대표 말고는 다른 사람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. 하지만 지금 국민의힘 입장에서는요. 후보도가 누가 될지 전부 다 예의주시하고 있고 아직 확정되지 않았습니다. 그러니까 지지하는 어떤 마음들이 전부 다 흩어져 있는 거죠. 만약에 국민의힘에서 후보 한 명이 선출되지 않습니까? 그러면 신속하게 결집할 것이다.
예.
그렇게 보고요. 또 대선하는 과정에서 대선의 큰 테마가 무엇이냐 이거에 따라서도 상당히 다 갈릴 것이다. 그러니까 개헌이라는 것과 그다음에 미국이냐 중국이냐 과연 우리나라가 앞으로 어디와 손을 잡을 것이냐 이런 큰 주제가 확정이 돼서 제대로 논의가 된다 그러면요. 아마 서로 굉장히 치열한 그런 지지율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네. 일찌감치 출마 선언을 했지만 아직까지 단일화에는 선을 긋고 있는 이준석 후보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고 있는데 선거사무소를 이제 명당이라고 알려진 여의도나 광화문이 아니라 강남에 차렸다고 또 알려지면서 화제가 되고 있거든요. 잠시만 영상을 좀 보고 오겠습니다.
아이고, 12년 만에 해본다 진짜. 대한민국의 젊은 세대가 항상 넘쳐나는 이 강남역 일대 선거법상 제공이 가능한 커피 한 잔이라도 하시고 갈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마련했다.
그 대표가 백벌을 하는 동안 엄청나게 많이 친해졌어.
<laughs> 그래. 그게 정상적이지.
사무소의 접근성이 굉장히 좋다고 알려져 있는데 뭐 젊은 층을 공략하겠다는 전략인 것 같아요. 어떻게 보십니까?
그렇죠. 타겟층을 젊은 층으로 했죠. 그건 반면에 생각해 보면 대선에서는 어렵다. 이 기회에 자신의 주요 지지층인 젊은 층이라도 강남에서 한번 끌어들여서 새로운 모습, 좀 다른 모습을 보여주자 이런 측면인 것 같고요. 뭐 국민의힘에 넘어가겠습니까? 사정을 해도 안 갈 것 같은데요.